야, 벌써 갓겜 냄새 난다. 로스트아크 시즌투에서 만나보실 신규 클래스 스카우터를 소개합니다. 라는 편지가 도착했네요. 개, 벌써 개멋있는데? 이렇게 봅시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모험가 여러분, 씨엠 리샤입니다. 오늘의 소식을 기다리며 평소와는 다른 점검 페이지 디자인에 조금은 놀라지 않으셨나요? 아, 좋았습니다. 덕분에 슈로대도 보고. 지난주 예고해드렸던 주인공은 바로 아르데타인 대륙 출신의 신규 클래스 스카우터입니다. 이거 한 지갑 더 나오니까 최소한 일주일은 편지 더 나올 거예요. 그러겠죠? 그리고 아르데타인 대륙에 살고 있는 캐나인들은 인체 개조로 인하여 푸른색의 피를 가지게 되었다고 전해지는데요. 그들은 왠지 이런 뜨거운 여름도 시원하게 보낼 것만 같네요. 이거 약간 좀 종족 차별 아니에요? 이거? 인종차별 발언인데 리샤님 주의해주세요. 피가 파란색이라고 여름이 시원한 건 아닙니다. 이거 굉장히 아르데타인 감수성이 부족하신 것 같은데 이 시국에 주의해주시길 바랍니다. 캐나인들의 연구 끝에 스카우터가 어떤 모습으로 진화를 거듭하였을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험가 여러분의 더위를 식혀드릴 스카우터에 대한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삼성맨이었어? 그 옐로우 라이트님도 주의해주세요. 엘지 감수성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이 시국에 주의해주세요. 캐나인 <laughs> 개소리 그만할까. 캐나인 진화의 결정체 스카우터. 아르데타인 과학자들에게 기계공학은 사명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전투에서 보다 유연하게 기계를 활용할 수 있도록 연구를 진행하기 시작했고, 최근 캐나인의 첨단 기술이 고도에 올랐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하이퍼싱크 시스템 동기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이것도 이제 엄청나게 멋들어진 기계음 섞인 여자 목소리로 약간 우리의 그 네타십 같은 감성을 자극하면서 이렇게 목소리가 나오겠죠? 캐나인은 자유자재로 조작할 수 있는 첨단 드론을 개발해냈습니다. 섬세한 명령을 한치의 오차 없이 수행해내는 드론은 전투에 적극적으로 개입할 뿐만 아니라 하이퍼싱크 기술로 캐나인의 신체와 일체화하여 폭발적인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야! 아르데타인은 드론도 쓸 수 있고 수트도 입을 수 있고 이랬는데 그 전에 애들은 왜 포탑 깔고 활만 쏘고 샷건 쏘고, 진작 진작 이런 기술력을. 아, 근데 진짜 개멋있어. 너무 멋있어.
한 자루의 submachine gun을 지닌 채 한몸 같은 드론과 함께 전장으로 나서는 스카우터는 기동성과 파괴력을 겸비한 전천후 전투, 전투원입니다. 드론에게 원격 명령을 내리면 내려 먼 거리의 적들을 견제함과 동시에 submachine gun으로 빠르게 주변의 적을 정리하며 잡힐 듯 말 듯 날렵한 모습으로 전장을 활보합니다. 드론을 다루는 것은 쉽지만, 쉽지 않지만 드론을 능수능란하게 다룰 수만 있다면 때로는 드론과 각개의 전투로, 때로는 합작하여 싸우는 변화무쌍한 전투 방식으로 스카우터를 상대하는 적으로 하여금 공격 패턴을 예측할 수 없게 만듭니다. 전투로 축적된 코어 에너지가 충만할 때 드론과의 융합을 통해 전투 능력을 최고조로 끌어올린 스카우터는 빔과 레이저를 뿜으며 앞을 가로막는 모든 적을 파괴하는 전투기계로서의 사명을 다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거 약간 치트키 아니에요? 변신 합체 로봇 치트키인데 이거? 트랜스포머 투가 절대로 남자들한테 욕을 먹지 않았던 이유가 합체가 나오기 때문인데, 드론과의 융합 이거 합체 아니야? 어. 이제부터 스카우터들의 스킬들을 차근차근 살펴볼까요? 어, 합체는 무조건 인정이지. <clears throat> Submachine gun을 활용한 기동전투 일반 스킬. 드론의 존재감이 커서 마치 드론이 스카우터 스킬의 전부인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스카우터의 주무기인 submachine gun을 활용한 일반 스킬 중에는 강력한 공격과 재빠른 회피를 가능하게 해주는 스킬들이 풍부하게 포진되어 있답니다. 이게 변신 전 모습이에요. Submachine gun이고 그 드론들이 합체하면서 요 위에 있는 이 모습으로 오는 거지. 변신 전은 우리가 흔히 보던 약간 좀 아르데타인이네요. 그냥 그냥 지나가는 아르데타인 일 번 뭐 이런 거네요. 변신 전은. 스카우터와 submachine gun의 조합. 왜 하트 왜 붙여놓은 거죠? 그냥 아르데타인인데? 스카우터는 submachine gun으로 적을 향해 빠르게 연사하며 속도감 있게 치고 빠지는 전투를 벌입니다. 기동 타격. 기동 타격은 꽤 여유를 두고 이 회까지 회피할 수 있는 체인 스킬이며, 요런 거는 선딜만 없으면 엄청 좋겠다. 두 번까지 피하는 거면은 약간 짱파이터 느낌도 나고, 스킬 이름에서 알 수 있듯 두 차례의 회피 사이에 submachine gun으로 적을 공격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 상대방을 교란시키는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Backflip 스트라이크. 스카우터를 적으로 만난다면 조심하세요. 전방의 적에게 점화폭탄을 부착한 뒤 재빠른 backflip으로 적과의 거리를 벌리는 backflip 스트라이크에 집중되었다면 곧 근처의 아군에게까지 피해를 입힐 수 있어 재빠르게 전장을 이탈하는 편이 좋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적한테 붙여놓고 그게 터지나 보네요. 자기는 빤스런을 하고. 여기 드론 있다, 드론.
이어서 캐나인 첨단 기술의 상징 스카우터의 드론을 소개합니다. 스카우터는 자신을 항상 따라다니는 드론에게 다양한 전투 명령을 내리는데요. 야, 이것도 그냥 모양 다른 마리린 에이아이는 아니겠지? 야, 마리린 진짜 에이아이 미쳤더라. 이거 소환수 에이아이가 너무 극악이에요, 로스트아크. 드론을 원하는 위치로 사전에 이동시키고 해당 위치에서 즉각 공격을 퍼붓도록 원격으로 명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숙련된 스카우터와의 전투 시에는 스카우터의 움직임뿐 아니라 드론의 움직임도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이거 민국이 느낌은 아니고 이거를 소환수처럼 이동할 수 있는 건지 아닌지가 궁금하네. 음. 드론을 활용한 공격은 드론을 단독으로 조작하는 드론 스킬, 그리고 드론과 함께 공격하는 합작 스킬로 구분됩니다. 아, 개멋있어. 함께 싸우는 드론에게 어떤 전투명령이 가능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원격 전투명령, 드론 스킬, 명령, 액티브 펄스. 다양한 tripod 효과를 통해 드론 근처의 적들을 순간적으로 끌어당긴 뒤 한 번에 터뜨리며 분산시킬 수도 있고 주변 아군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도 있는 드론 스킬입니다. 드론이 기본적으로 무적인가? 예전에 그 짱고아프처럼? <clears throat> 근데 막 드론한테 보호막 들어가고 이런 거 보니까 무적은 아닌 것 같은데? 아니면 그냥 이펙트가 그 블랙 보호막이랑 비슷한 느낌인가? <clears throat> 요거만 보면 알 수가 없네요. 드론 스킬의 특징은 스카우터가 직접 위험한 적과 근접하지 않아도 먼 거리에서 안전하게 명령을 내려 공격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형 캡 때문에, 캠 때문에 글씨가 안 보여. 죄송합니다. 그냥 요 위로 위로 올리고 읽을게요. 정교한 명령으로 원거리의 상대에게 강력한 스킬을 사용해보시기 바랍니다. Flare Beam. 원거리에서 적에게 강력한 레이저를 발사하여 접근하는 적을 봉쇄할 수 있으며 tripod에 따라서는 화염지대나 전류지대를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긴 하프도 무적인데 보호막 이펙트는 들어가니까. 음. 그림을 보면 그냥 근데 드론, 드론이 멀리에 있는 상태에서 멀리에 있는 적한테도 쓸 수 있다는 건가? 그리고 혹은 적의 사각지대에서 상대를 동결시켜보세요. 독립적으로 명령을 내릴 수 있는 드론은 전략적으로 활용하여 보다 유리한 고지에서 전투를 진행해보는 건 어떨까요? 드론과의 현란한 공조 합작 스킬. 요, 요게 멋있을 것 같은데? 드론은 단독 전투 명령을 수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스카우터와 함께 더 적극적인 합동 전투를 펼칠 수도 있습니다. Escape. 와, 이거 뭐야! 스킬 이름이 빤스런이에요. 활공하는 드론을 잡고 적진을 넘나들며 공세를 퍼붓습니다. 스카우터야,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이게, 이거 뭐야, 설마 무적기, 무적기는 아니겠지? 이거 무적기면 그 블레이드, 블레이드가 이렇게 앞에서 뒤로 넘어가는 느낌으로 가는 거면은 어, 그런, 그런 비슷한 느낌이면 될 것 같은데 무적기는 아니겠지? 음. 그치, 다크 악셀 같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 근데 이게 만약에 드론이 무적이면 아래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그렇게 되면은 이것도 무적일 수 있지 않을까? 너무 좋겠다. 그럼 무적은 좀 오버해요. 근데 지금 로아에서. 에너지 버스터. 어, 롱맨이다, 롱맨. 이거 이제 그 롱맨이라 그러면 네타십이라 그러나? 에너지 버스터. 어, 이, 이거 좀 뭐, 야, 그래, 이거야, 이거. 사람은 왼손에서 레이저가 나가야 돼. 아, 사람이 아니구나. 아무튼 멋있는 거는 이렇게 나가야 돼요. 드론을 버스터로 변형시켜 강력한 에너지포를 퍼붓는 공격에 앞을 가로막는 그 어떤 적들이라도 먼지로 만들어버릴 것만 같습니다. Annihilation 모드. 이거 진짜 가오 미쳤다, 이거. 이거 약간 중이, 이게 중이의 대륙 아르데타인답게 모드 이름도 그냥 Annihilation 모드예요. 개멋있죠? 아, 이거 왜 이렇게 못 읽겠냐. 어, 멋있다, 근데. 아, 나 이거, 이거, 이거 읽으면 약간 좀, 이거 딱 보는 순간 약간 소름 돋았어요. 전방위 섬멸 시스템 가동 느낌표 딱 읽는 순간, 이거 약간 감성 있네, 이거. 어, 네다십 감성 있네요, 이거. 드론과 서로 등을 맞대고 빈틈없는, 빈틈없이 퍼붓는 공격에서 멋진 콤비 플레이가 돋보입니다. 어, <laughs> 이거 감성 있어. 잘 썼다. 스카우터가 다양한 방법으로 드론을 활용하는 모습을 안내해드렸는데요. 이어서 슈테른 공학기술을 집대성한 스카우터의 아이덴티티를 소개해드릴 차례입니다. 아이덴티티, 하이퍼싱크. 스카우터는 전투 중 코어 에너지를 충전하여 하이퍼싱크 상태로 변신합니다. 아, 진짜 멋있어. 와. 스킨 사면 이것도 바뀌는 거 아니야. 드론 모양도 바뀌겠지? 아, 충성, 충성. 에, 드론이랑 합체하는 거래요, 이게. 아, 너무 멋있어. 아, 이게 게임이지. 뒤에 여기 두 명 보이죠? 이거 두 명이 뭔지 알아요? 이거? 원래 있던 직업들.
그리고 진화를 바라보는 구식기계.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드론으로 신체를 감싸며 강한 에너지를 뿜어내는데 그 에너지는 주변 아군에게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변신 중 아군에 대한 지원이 끊길 염려 없이 마음껏 적에게 공세를 퍼부을 수 있습니다. 하이퍼싱크 상태가 된 스카우터는 응축된 에너지로 시원시원한 타격감이 느껴지는 공격을 구사하며 변신 시 드론 슈트로 인해 일정 피해량을 흡수하는 보호막을 획득하여 안정적으로 전투를 이어갑니다. 보호막은 변신한 스카우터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마음껏 공세를 펼칠 수 있게 해주기도 하지만 너무 강력한 피해를 받아 보호막이 깨진다면 변신이 해제될 수도 있다는 점 유의해주세요. 그 밖에 하이퍼싱크 상태가 된 스카우터에게는 여러가지 변화가 발생합니다. 다음은 하이퍼싱크 상태가 되기 전과 후의 기본 공격 모션입니다. <laughs> 어, 미쳤다고 진짜. 간지 미쳤다고. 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토니 스타크잖아 이거. 아래 이거 프라이데이랑 같이 싸우는구만. 유아이 미쳤다 이거. 호크아이 스나이퍼, 스나이퍼 하이, 아, 상위 호환. 유아이 진짜 이쁘다. 근데 로아가 유아이가 전투화면을 가리는 듯이 엄청나게 화려한데 생각보다 전투할 때 안 거슬려요. 실제로 보는 입장에서는 그 호크아이 스카웃, 그 스나이프 쏠 때 이렇게 찡 하는 거 있잖아요. 화면 검해지고 그래갖고 전투에 집중 안 되나 싶은데 실제로 해보면 하나도 지장 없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되게 잘 만드는 것 같아 유아이. 음. 딱 보면 엄청 방해돼야 정상인데 저 방해가 안 돼 전투에. 음. 이어서 하이퍼, 어, 그 드론과 하이퍼싱크 상태가 된 뒤에는 절도 있는 근접 공격과 에너지포를 발사하는 형태로 모션이 변경됩니다. 이어서 하이퍼싱크 상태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싱크 스킬을 알아볼까요? 코어 에너지를 발사하는 하이퍼싱크 전투 싱크 스킬. <clears throat> 일체화된 기계 파츠 일부를 전개하여 강력한 레이저를 발사하는, 발사하는 싱크 스킬입니다. 오! 오, 개멋있어! 이거 이, 그 인피니티 워에서 나온 거잖아요. 와, 이거 아이언맨 어쩐지 멋있더라. 이거 마블이 이거 로아 따라했네. 오! 다섯 갈래로 뿜어져 나오는 크림슨 브레이커는 스카우터에게 다가오는 모든 적들을 압도합니다. 와, 진짜 다 따라하네 이거. 외국에서도 따라하네 로스트아크. 그것도 좀 기분 나빠. 미국 애들이 많이 따라해. 그 디아블로 투가 버서커 휘린드 따라했더라고, 바바리안이. 레이저 블레이드. 양손에 레이저 광선검을 실체화하여 주변의 적을 베어버리는 무자비한 공격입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상대를 공격하는 스카우터는 어떤 각성기를 준비하고 있을지 살펴보지 않을 수 없겠죠? 각성기, 킬링필드. 와, 이것도 약간 감성 돋는다. 킬링필드. 그니까 아르데타인은 근본이 있는 캐릭이야. 이번 스카우터는 아르데타인이 가져야 할 모든 그 자격을 갖추고 있어요. 아르데타인의 기본 소양 뭔지 알아요? 이제 그 기본 룩이 찐따 같다. 그 다음에 중이병이 돋는다. 요거 두 개가 돼야 아르데타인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치, 이거는 모든 거를 만족시키지. 조준한 지대를 초토화시켜버리는 스카우터의 각성기를 소개합니다. 이게 각성기야. 와, 멋있다. 아, 얘가 공대생인가봐. 스킬들이 다 공대생이야. 총구를 겨눈 지점으로 거대한 그림자가 지나가며 지대를 마구 폭격합니다. 여러 차례 쏟아져 내리는 폭탄은 일대를 검은 연기로 뒤덮으며 상대를 마무리하기에 손색 없습니다. 블루스님 천원 감사합니다. <laughs> 난 지금까지 구십 기술 쓴 거야? 그래서 이렇게 약한 거구나 이러면. 이상으로 스카우터의 진면목을 담기 위해
키키키으 슈사이어 후진국 쇳들 칼로 나무나 베고 살아라 아키키키키키키으.
<laughs> 이 시국에 슈사이어를 깐다고? 이상으로 스카우터의 진면목을 담기 위해 요목조목 특징을 소개해드렸지만 역시 열 장의 이미지보다 한 편의 영상이 더 와닿을 것 같습니다. 아르데타인 과학자들의 최신 기술 트렌드 영상을 통해 살펴보시죠. 와, 개멋있겠다. 여기까지 해가지고 마지막에 영상 볼 거고, 로스트아크 팀은 현재 시즌투 업데이트를 위한 준비로 매우 분주한 상황이고 좀 밀렸다는 얘기겠죠, 코로나 때문에. 그리고 다음 편지에서는 어, 시즌투의 중요, 이게, 이게 제일 중요해. 사실은 멋있는 건 이번 편지인데 제일 중요한 건 다음 편지예요. 시즌투의 중요한 변화를 다룬 컨텐츠 재정비에 대한 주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해가지고 오늘 리샤의 편지가 끝났고, 아, 굉장히 기대되네요. 마지막으로 우리 영상 한번 보죠. 타격감, 오, 이거 방금 넘어가는 거. 야, 근데 개멋있긴 해. 오, 변신했어. 와! 방금 위로 배틀크루저 지나감.